안녕하세요, 라임입니다. 어, 와일즈에 참전하는 구작 몬스터를 미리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이번에는 계룡 그라비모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즈를 하신 분들은 이미 그라비모스의 어린 시절을 만나보셨을 거예요. 네, 바살모스죠? 어, 딱딱함의 대명사. 어, 그라비모스도 굉장히 단단한 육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바살모스처럼 어, 복부 쪽 부위 파괴를 통해서 육질을 또 굉장히 연하게 만들 수 있는 기믹을 갖고 있어요. 어, 그럼에도 뭐 무기 튕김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철산고 같은 견제 패턴 때문에 검사 무기는 초반에 매우 까다로울 수가 있습니다. 어, 저도 과거에는 이제 그라비모스를 빠르게 사냥하기 위해서 이제 관통 해부 세팅을 짰던 기억이 나네요. 어, 뭐 그렇다고 거너라고 또 무작정 쉬운 상대가 아닌 게 뭐 돌진이라든지 어, 레이저 형태의 브레스 같은 견제기가 많이 날아올 겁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이제 그라비가 정식으로 피비를 통해 참전 소식을 알리기 전에 찍은 영상이에요. 어, 그럼 직접 이제 그라비모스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 그라비모스는 이제 G급, 네, 마스터 랭크급입니다. 그래서 조금 상위와는 다른 패턴을 또 보여줄 수가 있어요. 음. 초반에는 이제, 이제, 어, 무기가 튕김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복부의 딜을, 아우, 철산고죠. 이렇게 이제 견제기가 좀 많이 날라옵니다. 근접 무기들에게는. 네, 그리고 레이저인데 부채꼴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아, 그리고 수면. 아이고, 아이고, 약간 위치가 좋지 않았나 보네요. 이럴 때는 어, 그라비모스의 이제 발 움직임에도 어, 딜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발에 막 비벼주셔가지고 얼른 이제 풀어주셔야 돼요. 수면 걸린 걸 최대한 빠르게. 아, 아, 그래서 이제 초반에는 이제 배 쪽에다가 어, 대형 폭탄 같은 걸 둬가지고 좀 빠르게 부파를 하는 또 공략법도 있어요. 어, 이제 무기, 무기가 좋지 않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처음에 이제 스토리상에 이제 그라비모스를 공략할 때는 적절하게 이제 그라, 아우, 잡몹 조심해야죠. 꼬리, 꼬리도 아마 어, 두 번 휘두르고 난 뒤에도 뭐 판정이 있을 거예요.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일단 빠르게 배 쪽을 공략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살짝 저공으로 올랐다가 이제 어, 몸체로 찍어버리는 패턴인데 이것도 굉장히 딜이 세게 들어온 패턴이에요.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어, 굉장히 아픕니다. 철산고보다 아플 수도 있어요.
자, 양심이 없죠. 어, 사전 동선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아, 지금 꼈어요. 어, 날개 지금 갇혀가지고. 어, 이거는 이제 바살모스에게서 볼 수 있는, 음, 뒤집기 패턴 보유하고 있고, 수면에 뭐 화염 상태 이상까지. 아, 부채꼴 굉장히 아프죠. 지금 이제 청천주 방어구를 한 이 강까지 방어구 강화를 했는데도 굉장히 아픕니다. 직선형으로 쏠 때도 있고요. 부채꼴로 쏠 때가 있고요. 제 기억으로는 그 부채꼴은 <clears throat> 그라비모스 아종이 있거든요. 흑계룡이라 그래가지고 검은색 그라비모스가 있는데 그 친구 패턴 아니었나 싶은데 <clears throat> 이 녀석도 쏘네요. 조심해야겠죠. 부채꼴을 의식, 의식하고, 예, 약간 날개 쪽까지 가서 물약을 먹어줍니다. 어, 꼬리 휘두르기가 굉장히 낮게 들어오기 때문에 또 맞, 또 맞겠네. 그치, 그치. 직선인가요? 어. 아마 분노가 좀 풀린 것 같아요. 어. 직선 이후에 이제 분진이 안 들어, 아, 저기 추가 패턴이 안 들어오네. 아, 치사하게 거기 들어가면 <laughs> 내가 못 때리잖아. 구작이 까다로운 이유가 또 이런 거죠. 어. 어, 와일즈에는 이런 일이 없을 겁니다. 맵이 커가지고. 자, 복부가 일 차 파괴가 된 것 같아요. 어, 좀 더 깊게 또 부파가 됩니다. 복부가 이 차 파괴가 또 있어요. 약간 좀 징그러울 수가 있는데 좀 더 넓은 부위로 이게 벗겨지거든요. 뭐 방향 잘 맞춰서, 어, 회피해주고. 아이고, 음, 굉장히 짧죠. 그래서, 어, 콤보 쓰다 보면은, 어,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아차 싶으면은. 이것도 뜨는 패턴인데 조심해줘야 되고. 음, 난입이 있는 맵이네요. 어, 조심해야겠는데. 아까 라기아는 굉장히 쉽, 편하게 잡았는데, 자, 이건 뭐, 무슨 패턴이죠? 자, 음, 계속해서 복부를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그라비도 이제 꼬리가 잘리긴 해요. 꼬리가 잘리고, 어, 아마 갈무리도 이 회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그래요. 여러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꽃짤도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꽃짤 그쪽에다가 철산고를 날리면, 아이고야, 그나마 내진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아, 안 닿네요. <laughs> 안 닿네. 음, 꼬리가 상당히 높죠? 어, 요 타이밍 괜찮다. 자, 내열 효과. 네, 꼬리가 잘렸습니다. 꼬리는 일단 맵 이동하고 나서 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꼬리가 잘렸기 때문에 네, 꼬리 휘두르기는 위력이 좀 약해졌죠. <clears throat> 자, 이 차 부파, 복부가 이제 이 차 부파가 됐습니다. 조금 더 넓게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상처 부위가 보이실 거예요. 약간 이제 가슴팍부터 해가지고 배 쪽까지. 아이고 아이고. 자, 돌진은 이제 함정으로. 머리도 부파가 가능합니다. 아이고, 날개가 깨졌네. 어, 내려올 때 풍압인지 아니면은 풍압인지 아니면 이제 요거는 딜이 들어오겠죠. 어, 자, 한 번 더 구르시고요. 바살모스처럼 뭐 이제, 아니 이건 꼬리지, 꼬리. 이제 바살모스는 음, 뒤집어지면은 이제 채광이 가능해지잖아요. 어, 그라비모스는 일단 그런 건 없네요. 순간 있는 줄 알았는데 어, 꼬리였습니다. 꼬리. 방금 보신 거는 꼬리. 머리 쪽으로 가고 싶은데 날개가 가로막고 있어가지고.
자, 꼬리 갈무리가 한 번 더 되나요? 어, 더 되네요. 첫 번째는 계룡 연수가 나왔어요. 어, 나름 제 기억으로는 희귀 소재였던 것 같은데. 자, 분노했습니다. 철산고, 철산, 어, 철산고. 아, 이동한 줄 알았는데 <laughs> 낚시를 하네. 자, 브레스, 어, 부채네요. 아, 이런. 부채 이후에는 직선, 또 직선, 브레스. 견제 패턴이죠. 쏠 때 머리. 아이고, 아, <laughs> 부채꼴이었네요. 비약을 하나 먹죠. 이 만세포, 구작이 이 만세포즈 때문에 그레이트, 회복력 그레이트 먹다가 또 마, 맞으면 그게 무한반복이라 비약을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쉽다. 들어갔으면은 머리에 꽤 축척치가 많이 쌓였을 텐데요. 녀석도 좀 지친 것 같아요. 침 질질 흘려대는 거 보니까. 네, 귀엽게 자고 있는 그라비모스네요. 어, 머리를 좀 부파를 해볼까요? 어, 아쉽게도 브레이브 대검이라서 강력한 삼 차진 꽂아놓을 순 없고. 자, 파괴되라! 안 됐네요. <laughs> 그러면 한 대 더. 안 맞았고. 독대검이라 그런가? 어, 시체가 남았네.
아참, 어, 튕김, 무기 튕김 얘기를 좀 드렸는데, 어, 보라 무기라 그런가요? 일단 튕김은 좀 못 본 것 같아요. 이번에 사냥하면서. 그쵸. 지금 날개를 때렸을 때 약간 이제 노란색 이펙트가 생긴 걸로 봐서는 어, 튕겨지는 부위인데, 어, 보라색 엘이라서 이 튕겨지는 거를 무시하고, 예, 딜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양쿡, 그리고 바바콩가, 어, 도스브랑고, 게료스, 어, 네르스큐라, 라기아크루스, 그라비모스까지 총 일곱 마리의 몬스터를 이제, 어, 더블 크로스로 좀 살펴봤습니다. 이제 남은 친구들이, 어, 레이아 레오스는 뭐 빠진 적이 없으니까요. 걔네들은 생략하더라도 셀레기오스와 고어마가라, 어, 그리가 남았고요. 그리고 이제 월드에서 안자나프 아종이랑 뭐 오도가론 아종 정도 한번, 어, 찾아가서 다, 찾아가 보면 좋을 것 같네요.